안녕하십니까. 잔소리하는 목사 올프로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이 무척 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사랑합니다. 저는 저의 선택과 상관없이 누군가에 의하여 만들어 놓은 환경 속에서 누군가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갑니다. 누군가는 나의 친부모가 될 수도 있고 양부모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속에서 살아남기 위하여 몸부림치고 길들여지고 그것이 곧 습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습관이 저를 지배합니다. 지배를 받는 현재 저의 삶이 불행하다고 하여 저의 출생과 사회를 원망만 한다면 평생을 불행하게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이라도 그 지배에서 벗어나 제가 또 다른 지배를 만들 수 있는 습관을 만드십시오. 전에는 저의 의사와 상관없이 만들어진 플랜이었다면 이제는 나의 꿈과 미래를 위한 플랜을 세워 끊임없이 뛰고 뛰십시오. 그러면 좋은 습관이 생기고 그 습관이 나를 지배할 것입니다. 그리고 잠시 후 저와 당신은 정말 행복하다고 고백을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나쁜 습관을 좋은 습관으로 바꿀 수가 있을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 다음과 같은 법칙에 우리는 아, 그렇구나, 맞아 라는 감동의 언어를 내뱉고 인정하면서 따라오다 보면 저와 당신은 어느새 멋진 인생을 살아갈 만반의 준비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눈은 생각을 지배하고 생각은 행동을 지배합니다. 그리고 이 행동이 습관을 지배하고 습관은 나를 지배합니다. 결론적으로 내가 보는 것이 나를 지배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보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저는 이러한 법칙을 바라봄의 법칙이라고 칭합니다. 예를 들어 한 학생이 공부에 도움이 될까 하고 스펙이 좋은 스마트폰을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이 학생은 공부에 도움이 된다며 잘 쓰고 있던 어느 날 검색을 하다가 우연히 음란물의 영상을 보았습니다.
그로 인하여 얼굴이 붉어지고 심장이 두근두근거림과 황홀감을 느꼈습니다. 그 뒤로 이 학생은 공부를 위해 스마트폰을 열었지만 생각은 음란물의 지배를 받고 하루 종일 음란물 동영상을 찾기에 혈안이 됩니다. 그로 인하여 이 학생은 매일 스마트폰으로 음란물을 보는 습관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스마트폰의 공부가 아닌 음란물이 이 학생을 지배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그 어느 누구도 이 학생의 손에서 스마트폰을 빼앗을 자가 없습니다. 만일 빼앗으려고 한다면 아마 지금까지 이 학생에게서 보지도 듣지도 못한 과격한 행동과 입에 담지 못할 언어의 반격을 온몸으로 겪어야 할 것입니다. 제가 아는 알코올 중독 전문 치유 상담 목사의 말을 빌리자면 알코올 중독 환자에게서 술을 뺏는 것은 마치 개가 물고 있는 뼈다귀를 빼앗는 것과 같다고 합니다. 개는 주인이라도 자기가 물고 있는 뼈다귀를 빼앗으려고 하면 가차없이 아 하고 물어버린다고 합니다. 그만큼 술과 담배가 중독되면 끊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물론 중독과 습관을 같이 볼 수 없지만 습관이 중독과 같은 현상으로 이어질 수 있기에 이 또한 간과할 수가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내가 보는 것이 나를 지배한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잘못된 습관을 좋은 습관으로 바꾸는 방법에 대하여 논의해 보기로 합니다. 한마디로 의에서 말한 바라봄의 법칙에서 내가 바라보는 것을 바꾸면 됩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담배가 백해무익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금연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온갖 수모를 당하면서도 담배를 끊지 못합니다. 그 사람이 의지가 없는 것이 아니라 담배를 피우는 습관을 버리고 새로운 습관을 만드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저는 저의 부끄러운 과거의 고백을 통해서 새로운 습관을 만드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저는 목회하기 전에 하루에 담배 3갑을 피웠던 골초였습니다. 그러나 어느 한순간에 딱 끊어버렸습니다. 담배를 처음 접한 것은 초등학교 6학년 때 호기심에 한두 번 피웠습니다. 그리고 중학교 때 뻐끔뻐끔 <laughs> 담배를 피우면서 고등학교 졸업할 때부터 생각이 많아지고 외롭고 힘들 때마다 자연스럽게 입에 담배를 물게 되고 그때부터 제대로 피우기 시작하여 점점 늘어나 하루에 3갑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런 제가 담배를 끊을 수 있었던 것은 아내의 덕분입니다. 아내는 제가 얼마 살지 못한다는 진단을 받고 죽으면 죽으리라 결단하고 7일간 금식한 후에 사경을 헤맬 때 저를 도와준 생명의 은인입니다. 아내는 제가 몸도 아프면서 담배를 피우는 것을 보고 금연을 권면했습니다. 그러던 중 어느 날 저는 아내에게 제안을 했습니다. 내가 당신을 좋아하기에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이 담배를 당신을 위해 끊겠다. 그러니 당신도 나를 좋아한다면 당신이 가장 싫어하는 담배 한 갑을 사달라고 제안했습니다. 아내는 허락을 하였고 아내가 사준 담배 한 갑에서 하나를 꺼내어 한 모금을 피우고 바로 재떨이에 꺼버렸습니다. 그 이후로 지금까지 한 번도 한 번도 담배를 핀 적이 없습니다. 이것은 제가 의지가 강하다고 말하기보다는 바라봄의 법칙을 사용하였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제가 외롭고 힘들 때 습관적으로 담배를 피웠던 행동을 바꿨습니다. 즉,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담배를 본 것이 아니라 나의 생명의 은인이 되며 사랑하는 아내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가 싫어하는 담배를 짓기보다는 그가 신앙인이기에 그가 좋아하는 성경을 잡고 읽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보고 좋아할 아내의 모습을 떠오르니 저의 마음은 한없이 좋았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힘들었습니다. 자꾸 담배를 피우고 싶었어요.
그럴 때마다 성경을 읽고 찬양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행동에 대한 저의 보상으로 그녀를 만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느새 저의 몸은 새로운 습관이 생겨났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담배를 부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보고 찬양하는 습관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지금까지 힘들고 어려우면 저의 입술은 여전히 찬양하며 기도를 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목사가 가장 힘든 것이 새벽 기도라고 합니다. 오죽하면 목사도 새벽 기도만 없다면 할 만한 직업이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이것은 기도가 습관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물며 예수님도 기도하는데 습관에 의해 하셨음을 누가복음 22장 39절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요즘 젊은이들 올빼미 형이 참 많습니다. 그러던 친구들이 군에 가면 아침형으로 변합니다. 어찌 이런 일이 가능한가? 공부는 뒷전이고 매일 게임만 하던 친구가 게임을 멀리하고 전교 수석으로 졸업하는 것이 가능한가? 이 모든 것이 습관을 바꿨기 때문입니다. 저의 잘못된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인생이 망칩니다. 하나님께서도 예레미야 선지자 입술을 통하여 나의 잘못된 습관이 나와 민족을 망칠 수 있다고 다음과 같이 경고하셨습니다. 네가 평안할 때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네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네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네 습관이라. 네 목자들은 다 바람에 삼켜질 것이요 너를 사랑하는 자들은 사로잡혀 가리니 그때 네가 반드시 네 모든 악 때문에 수치와 욕을 당하리라. 예레미야 22장 21절서부터 22절까지 말씀이었습니다. 지금 저와 당신이 원치 않았던 누군가에 의하여 잘못된 환경 속에서 잘못된 습관으로 인하여 고통당한다면 포기하지 마십시오. 지금 시작하십시오. 지금까지 내가 보고 있던 것, 좋았던 것들을 다 없애고 재설정을 하십시오. 내가 원하는 것, 하고 싶은 것으로 공부, 다이어트, 성공, 건강, 그 어떤 것도 좋습니다. 내가 원하는 결과의 그림이나 사진 또는 물건을 내가 항상 볼 수 있는 곳에 놓고 매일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그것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 차게 될 때 행동으로 옮기십시오. 아주 작은 것부터 여러 번의 행동이 습관이 될 때까지 매일 행동하십시오. 언제까지요? 66일 동안입니다. 그러면 새로운 습관이 만들어집니다. 이는 영국 런던 대학에서 연구 결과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스스로 나에게 작은 것을 보상하면서 나와 당신이 원하고 싶은 습관을 만들어 보십시오. 지금 내가 이루고 싶은 습관을 설정하십시오. 그리고 보십시오. 생각하세요. 행동으로 옮기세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습관이 됩니다. 그로 인하여 나는 새로운 습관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나와 당신이 바라봄의 법칙을 통하여 나와 당신이 머문 자리가 하나님께 영광이요 가문의 복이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모두가 흠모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잔소리하는 목사 올프로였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